엉덩이 탐정님이 고민하는 모습이 역력하고 범인의 흔적! 허! 이 손바닥 자국이 범인이 어디로 갔는지 알려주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아, 요즘에는 우리 탐정사무소에 아무 일도 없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인가? 이럴 때는 좀 쉬어야지. 아,
어, 어, 피곤한데 잠이나 자볼까?
음...
탐정님, 애니한 탐정님 일어나 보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아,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아니, 브라운 조수?
제가 엉덩이 탐정님이 제일 아끼시는 맛있는 간식을 잃어버렸다고요.
뭐? 맛있는 간식? 그게 뭔데?
엉덩이 탐정님이 좋아하시는 그, 그거요. 여기요, 여기.
이거? 어디 보자. 엉덩이탐정 사라진 간식은 무엇? 음, 간식이 사라졌군요. 아, 그릇 안에는 어떤 간식이 있었을까요? 딱 보면 이거구만. 고구마 파이!
맞아요. 고구마 파이가 맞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고구마 파이는 물론 엉덩이 탐정님이 해외에서 주문하신 젤리까지 잃어버렸다고요.
이게 되겠구만! 바로 지구젤리, 우주젤리, 눈알 젤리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맞아요. 저 이거 주시면 안 돼요. 제발 이거 좀 주세요.
이건 엉덩이 탐정님이 아니라 내 거야, 내 거!
큰일이네. 이걸 제가 잃어버리는 바람에.
걱정하지 말게 브라운 조수. 내가 도와줄게. 내가 그 범인을 찾아 엉덩이 탐정님의 간식을 찾아주겠어.
그날 엉덩이 탐정 사무소에 누가 왔다 갔는지 제가 기억하고 있다고요.
좋아, 그럼 엉덩이 탐정 사무소가 필요하겠군. 나와라, 야!
우와, 일 층엔 행운 고양이, 그리고 위층엔 우리 엉덩이 탐정 사무소라 이거죠?
좋아, 그렇다면 엉덩이 탐정 사무소를 한번 둘러볼까? 먼저 뚜껑을 열어주고 엉덩이 탐정 사무소를 그대로 재현한다. 이렇게 열어주고
우와!
완벽하군. 엉덩이 탐정 사무소야. 이곳은 바로 엉덩이 탐정님이 즐겨하는 책상. 이곳은 손님들이 앉을 수 있는 곳. 엉덩이 탐정님의 액자와 그리고 엉덩이 탐정님이 좋아하는 책들과 벽난로가 이렇게 있지. 그리고 일 층으로 내려가 볼까? 행운고양이 샵이 있는데 바로 이곳에는 마스터씨가 아주 맛있는 고구마 파이를 팔고 있지. 바로 엉덩이 탐정님이 좋아하는 고구마 말이야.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오늘의 추천 메뉴! 살살 녹는 고구마 파이, 명탐정이 좋아하는 장미 홍차. 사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날 왔다 간 모든 사람이 필요해. 브라운 조수, 알고 있나?
물론이죠. 그날 이곳에 왔다 갔던 사람들은 바로 엉덩이 탐정님이 계셨고요. 꼬마말랑 씨가 있었어요. 세 번째는 코알라 양이 고구마 파이를 사갔고요. 황우리 양이 있었다고요. 보라부인도 와서 고구마를 주고 갔고 저도 있었고 엉덩이 탐정님과 함께 말티즈 서장이 왔다가 나가셨어요. 이렇게 모두가 있었답니다.
아하.
아이고, 그런데 저는 절대 절대 범인이 아니에요. 왜냐면 사건을 의뢰하러 왔잖아요.
아니 아니, 브라운 조수, 너도 도망갈 생각은 하지 말라고. 마스터씨, 마스터씨! 어, 무슨 일이신가요? 고구마 파이를 사러 온 사람이라든가 엉덩이 탐정 사무소에 왔다 간 사람들을 기억하고 계시나요? 어, 물론이죠. 굳이 말하자면 먼저 코알라 양이 왔다 갔죠.
어, 저기 아저씨, 혹시 고구마 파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고구마 파이를 사갔더랬죠. 그 두 번째는 도마날랑씨가 찾아와서요.
어, 그게 혹시 엉덩이 탐정님이 어디 계신지 알아요? 아, 위층에 계시다고요. 감사합니다.
얼마 후에 브라운 조수가 내려왔죠.
마스터씨, 마스터씨! 저희 엉덩이 탐정님을 위한 고구마 파이 좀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 후에 우리 고구마가 다 떨어져서 보라 부인께서 오셨어요.
어머, 마스터씨 고구마 삼백 개 여기 갖다 드렸어요. 전 그럼 갑니다.
보라 부인이 사라짐과 동시에
고구마 파이 있어요?
어 그게 엉덩이 탐정이 고구마 파이밖에 없는데.
아, 나 지금 당장 먹고 싶었는데 너무 아쉽잖아.
그리고 나서 브라운 조수가 와서 고구마 파이를 가져갔더랬죠.
아, 감사합니다. 고구마 파이 맛있겠다.
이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고구마 파이를 가장 원했던 사람, 바로 고양이 방울이 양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정확한 증거가 없기에 범인은 흔적을 남겼을 겁니다.
조금 더 찾아봐야겠군요.
마스터 씨가 있던 곳부터 차례차례 훑어보면 이곳에 범인의 흔적, 범인의 발자국이 보인다. 범인은 이곳도 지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이 테이블에 분명히 앉아 있었겠네요. 범인의 흔적! 어! 이 손바닥 자국이 범인이 어디로 갔는지 알려주겠죠. 손바닥 자국은 바로 위로 향하고 있어요.
이렇게 벽을 타고 온 범인은 바로 엉덩이 탐정의 사무소로 몰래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범인은 이곳을 배회하다가 바로 이곳에 있는 고구마 파이를 가지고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죠. 손바닥 자국까지 명확하게 있군요. 바로 이것은 엉덩이 탐정이 숨겨놓은 그 젤리를 훔쳐가기 위해서 어슬렁거렸을 확률이 크고요. 그리고 책장 앞에 섰습니다. 딱 하고 말이죠. 책장 안을 열어보니 아쉽게도 아무것도 없고 범인의 손바닥 자국, 그리고 또다시 나타난 범인의 손바닥 자국. 범인의 발자국이 이 바닥에서 발견이 됐어요.
범인은 바로 이 벽난로 앞에서 숨겼을 가능성이 있네요. 벽난로를 열어볼까요?
드디어 찾았군!
아니, 이럴 수가. 정말로 고구마 파이가 여기 있었네요. 근데 그럼 젤리는 어디 갔냐고요?
젤리는 벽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벽에 나온 자국은 바로 벽을 자유자재로 탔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냄새를 따라 추적을 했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laughs> 드디어 범인의 흔적을 발견했다! 먼저 이 캡슐 안에는 브라운 조수가 들어있지. 브라운 조수는 절대 훔쳐갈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엉덩이 탐정의 흔적만 남겨있었지. 엉덩이 탐정님이 고민하는 모습이 역력하고, 바로 우리의 귀염둥이 말티즈 서장님이 있는데 이 마지막 캡슐 안에 있는 범인의 열쇠, 벽을 잘 타고 엉덩이 탐정의 고구마 파이를 훔쳐간 그자는 바로 이야! 이 젤리의 흔적! 벽을 타고 넘어온 그자는 대도유!
나인 걸 알아 재단이 굉장하군. 엉덩이 탐정의 고구마 파이, 젤리 나도 좋아하지. 그럼 다음에 만나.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음, 음, 음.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리에토 베이비 소파에서 파티를 갖는 게 좋겠어. 아, 정말 푹신푹신하다. 아, 맞다! 사과 파티로 준비해야지. 사과야, 나와라, 얍! 맛있는 사과 주스, 사과 말랭이, 사과 파이, 사과 쿠키까지 준비 끝! 음, 달콤한 향기. 자, 그럼 친구들을 불러볼까?
손님 드십니다. 백설공주와 왕자님! 엘사 공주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우디와 버즈!
우주를 가른다, 버즈! 하하하하. 아이, 버즈, 같이 가자고.
마지막 손님입니다. 안나 공주님과 크리스토퍼!
언니, 나왔어. 안나와 크리스토퍼야. 모두 와줘서 감사해요. 저의 리에토 베이비 소파에 앉아주세요.
엘사 공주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엘사 공주님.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사과 파티 음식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그런데 사과 다들 좋아하시나요? 언니, 나 사과 진짜 좋아해.
사과는 제가 아니라 스벤이 좋아하죠. <laughs> 사과라면 딱 질색이야.
와, 이 보안관 우디가 사과를 좋아하는지는 어떻게 아셨죠?
음, 괜찮소, 백설공주.
어, 무서워요. 사과를 보면 독사과가 떠오른다고요. 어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 갑자기 정전이!
아! 오, 이럴 수가! 아니, 이럴 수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모든 음식이 사라졌어요. 게다가 경고문? 아니, 버즈, 왜 이러는 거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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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큰일 났다. 버즈가 뭔가 심상치 않다. 범인이 버즈까지 망가뜨렸다. 어떡해요, 무서워요. 아, 언니, 어떻게 좀 해봐. 이럴 수가. 아무래도 탐정님을 불러야겠어. 탐정님, 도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엉덩이탐정 사무소에서 온 애니한 탐정입니다. 여기는 엉덩이탐정 말티즈 서장님과 함께 왔. 하하하하. 저희 엉덩이 탐정님께서 방구병에 걸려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나왔죠. 무슨 일이신가요?
그, 그게 저희가 파티를 하는 동안 모든 사과 음식이 사라졌어요. 게다가 경고장이.
흠, 말씀대로 여기에 경고장이 있네요. 바로 사과를 조심하세요. 이 경고장을 날린 사람이 바로 범인이 될 것입니다. 사과.
사과. 느낌이 오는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애니한! 애니한, 정신 차리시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어. 아무래도 제가 독사과를, <coughs> 독사과를 먹은 게 틀림없습니다. <coughs> 어, 이것은 독사과 조각. 애니한 탐정 참 무모하구만. 그렇다고 이것을 먹으면 어떻게 하는가? 어쨌든 범인을 찾아야 하니까요. 아무래도 사과를 좋아하는 사람이 사과를 먹고 사과를 조심한다는 경고를 남겼겠죠? 일리가 있어요.
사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우디! 그리고 안나와 크리스토퍼가 있겠군요. 아니, 나는 아니에요! 나는 아니라고요! 전혀 사과를 먹지 않았어요. 아, 나를 의심하다니! 하! 범인은 분명 이곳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범죄 현장을 살펴봐야 되겠군요. 어디 보자. 어? 이것은 흔적을 발견했다. 뭔가 수상한 게 있군요. 말티즈 서장님, 냄새 좀 맡아주시죠. 이 냄새는 흙이네! 역시 내가 생각했던 것이 틀림이 없군. 흙. 범인은 흙을 흔적으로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흙을 밟고 다닌 사람이 범인이겠죠. 바로 보안관 우디! 아, 진짜 나는 아니라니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이 배지 안 보여요? 보안관의 상징, 이 배지! 내가 범인일 리가 없다고! 워워워, 진정하세요, 보안관님. 범인은 또 다른 흔적을 남겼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럴 수가! 흔적이다! 와우. 이곳에 머리카락이 있군요.
아, 어디 봅세. 이 머리카락으로 하여금 보면 여성임이 틀림이 없겠네. 사과를 좋아하는 안나.
언니, 나 사과 진짜 좋아해.
혹은 백설공주가 틀림이 없어.
사과를 보면 독사과가 떠오른다고요.
하지만 백설공주의 머리 색깔은 흑발이므로 이 머리카락의 주인공은 안나 공주일세.
억울해요. 억울하다고요. 자세히 보세요. 제 머리 색깔은 빨간색이라고요. 이것은 금발이잖아요.
금발의 머리카락. 그럼 머리 색깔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디 봅시다. 금발의 머리카락은 바로 크리스토퍼군요. 아이 참, 제가 범인일 리는 없어요. 보세요. 머리카락의 길이가 전 짧잖아요.
아하.
정말 머리카락이 길군요. 그렇습니다. 크리스토퍼는 범인일 수가 없군요. 여러분들은 범인을 알겠습니까? 음, 분명히 더 중요한 단서가 있을 텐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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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도대체 버즈는 언제부터 이런 겁니까? 불이 켜진 후에 갑자기 버즈가 아무 말도 못하게 됐어요. 그런데 웬 사탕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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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대체 이 사탕은 무엇입니까? 그 사탕은 저희 겨울왕국에서 만드는 사탕이에요. 버즈가 처음부터 이 사탕을 갖고 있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버즈는 이 사탕으로 범인을 가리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범인, horse, horse, horse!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에? 뭐라고? 말도 안 돼!
여러분, horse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을 타고 온 백설공주의 왕자님! 이 흙은 말의 발에서 흘린 흙일 것이고 금발의 머리카락은 바로 이 말의 것임이 틀림이 없군요. 길이도 딱이네요. 그리고 이 사탕, horse, 영어로 말하면 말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왕자님? 그, 그게 사실은 백설공주가 독사과를 먹은 후에 너무 두려워해서 백설공주를 위해 말에게 사과를 모두 먹으라고 시켰소. 미안하오. 사실은 내가 범인이오. 어머, 왕자님! <coughs> 어, 어, 미안합니다. 어, 미안한 건 저예요. 제가 미처 배려하지 못했어요. 백설공주의 왕자님을 용서할게요. 다행히 훈훈한 마무리로 끝나게 됐군요. 좋습니다. 파티를 계속 이어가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사건이 일어날 때까지 저는 이만. 흥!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